안녕하세요. 실속 있는 부동산 정보를 알려드리는 파라곤 대원센트럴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검단신도시 삼 단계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입주 예정인 신검단중앙역 풍경채 어바니티 현장에 나와 보았습니다. 주변을 한 바퀴 돌면서 현재의 공사 진행 상황은 어떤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 사거리 쪽에 상가 건물들은 다 완료가 되었고요. 정면으로 보이는 풍경채 어바니티 이 차의 단지 내 상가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 작년 십이월 달에 한번 영상 촬영을 해서 보여드리긴 했었는데, 그때도 힐스테이트 검단 웰카운티하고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굉장히 빠르다는 것을 느꼈고요. 사전점검 일정이 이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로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. 사월달 입주 예정인 상황이면 일반적으로 한 달 반 정도 전에 사전점검을 하게 되는데, 풍경채 어바니티 이 차의 경우는 한 달 정도 더 앞당겨서 사전점검을 진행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곳은 풍경채 어바니티 이 차의 주출입구 문주 모습입니다. 풍경채 어바니티 일 차의 문주는 높이가 굉장히 높다고 느꼈었는데, 이 풍경채 어바니티 이 차의 문주 높이는 일 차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낮은 듯한 모습입니다. 지금 시간 오후 세 시경인데요. 위쪽으로 일조권의 모습이 어느 정도까지 진행되는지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.
도로변 석축들도 높이 안정적으로 다 쌓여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풍경채 어바니티 이 차 북쪽에 불로동 방향으로 와서 맨 끝에 쪽에 사천칠백사 동의 모습이고요. 정면으로 보이는 곳은 황화산입니다. 황화산 모습이고요. 저 앞쪽으로 불로중학교와 목향초등학교의 모습이 보입니다. 풍경채 이 차 후면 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후면부 사 동, 오 동, 육 동, 칠 동이 있는 이쪽 길은 북쪽 방향이어서 며칠 전 내린 눈이 아직 그대로 쌓여 있는 모습입니다. 오 동과 육 동 후면 쪽에 엘리베이터도 설치되어 있고요. 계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. 칠 동 뒤편 쪽에 버스 정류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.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 나오시기에는 오 동, 육 동 사이 엘리베이터 쪽에서 내려와서 이동하시거나 부출입구 후문 쪽에서 나오셔서 버스 정류장까지 이동하셔야 되는 거리가 상당히 있어 보이긴 합니다. 사천칠백팔 동 뒤쪽으로는 황화산 숲길공원이 마련되어 있고요. 산 중간 쪽으로 해서 산책로가 데크길로 길이 한 이 킬로미터, 소요시간 한 사십 분 정도의 산책로도 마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. 입주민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서 이쪽 황화산 산책로 숲길공원을 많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주출입구 방향 쪽에서는 도로변에서 높이가 높아서 내부 단지 내 모습이 보이진 않았는데요. 부출입구 쪽 후문 쪽으로 오시면 높이가 눈높이에 단지 내 조경이나 놀이터, 공간의 모습들이 다 보이고 있습니다. 공정은 십이월 달도 이 정도 상황이었기 때문에 단지 내부에 대한 공정은 빠르게 마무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여기는 후문 부출입구의 문주 모습이고요. 문주에 조명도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. 햇빛에 잘 보이진 않지만 후문부 쪽, 부출입구 쪽의 문주가 주출입구 쪽보다 더 커 보이는 느낌입니다. 현재 신검단 중앙역 주변 제일풍경채 어바니티 일 차와 힐스테이트의 경우 전월세 물량이 꾸준히 줄어들고 있습니다. 작년 풍경채 어바니티 일 차 입주 시작하는 시점에서는 전세 대출 관련된 부분도 규제를 진행했었기 때문에 활성화돼서 움직이는 거래는 없었던 부분이었는데요. 지금 올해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대출에 대한 부분도 진행이 되고 하면서 빠르게 전월세 매물들이 소진되어 가고 있는 느낌입니다. 풍경채 어바니티 이 차는 사월 달에 입주 예정이기 때문에 입주가 여의치 않아서 전월세로 진행하시고자 하시는 분들 계시면 저희 파라곤 대원센트럴 부동산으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라고요. 또 이쪽 풍경채 어바니티 이 차에 전세나 월세로 입주를 원하시는 분들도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이월 들어서면서 전월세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체감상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풍경채 일 차 힐스테이트 검단 웰카운티, 그리고 사월에 입주하는 신검단 중앙역 풍경채 어바니티 이 차까지 매물은 다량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우측 상단에 있는 파라곤 대원센트럴 부동산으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파라곤 대원센트럴 부동산이었습니다.